저희가 이번에 새 앨범으로 돌아왔는데 그 해피엔딩이라는 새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팬사인회를 이게 세 번째일 거예요, 아마. 근데 매번 이렇게 팬사인회마다 너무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저희 앨범도 많이 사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타이틀곡 국일에서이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다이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두 번째 팬사인회를 하는데요. 아, 세 번째 팬사인회를 하는데요. 지금 팬 응모돼서 오신 분들도 많이, 많이 계시지만 구경하러 오신 분들도 되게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정말 즐거운 팬사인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눈도 많이 마주치고 인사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예쁜 포즈도 많이 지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